어제 오늘 기사 중에 그런 기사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올해 들어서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폭등한 AI 관련주들, 적자 기업들인데 초고평가, 뭐 거품주의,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대표님!
라이시 왔어?
네, 대표님 머리 하셨네요?
아, 오늘 팔 일오 머니톡 게스트로 촬영하는 날이라서 머리했어.
평소랑 머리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아, 오늘은 디자이너 선생님한테 특별히 부탁했어. 반항아 스타일로 해달라고.
바나나 스타일이요?
그래, 반항아 스타일.
바나나? 그게 무슨 뜻이에요? 바나나?
반항아 몰라? 반항아?
아, 바나나!
뭐?
저 바나나라고 알아들었어요.
장난하냐? 바나나 우유 말고 좀 반항아 스타일이라고. 나 인생 살기 싫다고. 반항하고 싶다고.
뭐?
행복해? 뭐가 그렇게 행복한데? 난 힘들다고.
약간 독백 대회 같아요, 지금.
웃지 말라고.
네!
웃는 거 지긋지긋해. 그만 웃어.
알겠습니다.
이빨 보이지 말고. 아, 이거 근데 편집 잘 안 하면 나 되게 그지 같은 대표로 나오지 않겠어?
이거 다 나올 계획입니다. 바로 시작해 주시죠.
악플 달면은 치킨 안 드리니까 알아서 하세요. 선풀만 치킨 드립니다. 자, 오늘 거래소 지수는 일 점 오삼 퍼센트 이천사백이십칠 포인트 마감을 했어요. 좀 오랜만에 많이 빠진 그런 하루예요. 지금 봉차트의 길이를 봐도 그렇죠. 다른 올해 들어서 일 점 오 퍼센트 거래소 일 점 오 퍼센트 하락은 처음은 아니구나. 이월 육일 날 일 점 칠 퍼센트 빠졌고 오늘 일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오늘 봉이 좀 길어 보이는 그런 조금 힘들었던 하루네요. 왜냐면 이 분차트인데요. 분차트 보시면 보통 one-way로 뭐 상승한다, one-way로 하락한다, 이렇게 하루 종일 그 방향으로 간다는 뜻인데, 오늘 거래소 지수는 거의 보합권 출발해서 마감할 때까지 쭉 빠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진이 빠지게 빠진 하루 종일 지수가 빠진 하루였습니다. 지수가 빠진 이유는 가장 크게는 어젯밤 미국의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었고요. 그래서 원래 예상 지수보다 약간 높게 나왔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 보통의 기대치, 금리 인상의 상단에 대한 기대치, 또는 올해 연말 뭐 한 십이월쯤에 금리 인하가 가능성, 가능한지에 대한 기대치들이 이렇게 낮아지는 거죠. 그건 악재로서 좀 쉽게 표현한다면 작년까지는 씨피아이 발표가 확실히 악재였어요. 씨피아이 발표 앞두고도 빠지고 발표하고도 빠-, 빠지고. 근데 작년 한 하반기 한 구월, 시월부터 조금씩 변했던 게, 어, 씨피아이 발표 날 어, 의외로 어, 물가지수가 자리를 잡고, 어, 금리 인상에 대한 좀 매파적인 발언이 아닌, 어, 비둘기파적인 발언이 가끔 나올 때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오히려 어젯밤 같은 경우는 사실은 기대를 많이 했다고요. 우리 증시도 어제 상승 마감을 할 수 있었던 것도 씨피아이 지수가 좀 유리하게 발표되지 않을까에 대한 기대감이었거든요. 어, 근데 그렇지 않게 발표되고, 그런 아까 말한 예상치들, 올해 상반기에 금리 인상의 고점이 오 점 이오가 아니고 오 점 오야 뭐 이런 예상치들의 변화, 또는 어 십이월 달에 아까 금리 인상에 대한 어 예상치가 올해 상반기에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까지 올라가서 앞으로 한 세 번 정도도 할 수 있어, 이런 예상치 변화, 또는 연말에 한 금리 인하가 가능할지에 대한 기대감들이, 야 이런 상황에서 뭔 금리 인하야, 물가가 이렇게 아직 떨어지지 않는데 뭐 이런 거에 대한 불안감들이 어제 미증시에서는 사실 나오진 않았었거든요. 왜냐면 어제 미증시는 보합권 마감을 했잖아요. 미증시에서는 안 나왔지만 우리 증시에서는 나온 것으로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거래소 지수 왜 떨어졌는지에 대한 말씀드렸고요. 그래도 다행인 건 떨어졌어도 여전히 이천사백과 이천오백 사이의 구간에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이천사백과 이천오백 그 사이에서 약간 이제 하단에 가까워지죠. 그럼 이제 좀 마음은 좀 불안해져야 돼요. 그래서 아, 이천사백 깨면 좀 불안한데? 이런 마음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이천사백을 살짝 깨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만약에 어, 나는 아직 좀 현금이 있는데 하시는 분들은 조금 약간 대기를 하고 있어도 되는 뭐 그런 위-, 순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지수에 대한 설명 말씀을 드렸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 뭐 잠깐 보면 오늘 코스닥도 꽤 많이 빠졌죠. 일 점 팔 퍼센트 하락하면서 칠백육십오 포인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여기까지 보고 거래소 코스피 이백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뭐 삼성전자부터 해서 거의 뭐 전 종목이 빠졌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어 근데 올라간 애들이 몇 개 있어. 어, 올라간 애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정말 조금 영 점 삼팔 올랐는데요. 테슬라가 간밤에 좋았죠. 테슬라랑 가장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이차 전지 엘지에너지솔루션. 포스코홀딩스가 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아, 포스코홀딩스는 야, 철강이 뭐 요즘 좋아? 뭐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재료 같은 게 이제 왜 올랐는지는 늘 찾아보면 되는데요. 포스코홀딩스는 오전부터 재료가 나왔죠. 어떤 재료가 나왔죠? 바로 포스코홀딩스, 어, 미국 점토 리튬 사업 추진 소식에 오 퍼센트 상승. 그래서 리튬 사업 때문이에요. 리튬 사업. 그래서 작년 하반기부터 이차 전지에서 중소형주들이 가장 좋은 움직임 보였던 애들이 리튬 관련주였고, 제가 강연을 할 때마다 대형주 중에서는 리튬과 관련된 일-, 직접적인 애가 포스코 케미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포스코 케미칼인 이유가 포스코홀딩스에서 이렇게 리튬 확보를 계속 해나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찌 보면 오늘 강한 상승이 포스코홀딩스가 직접적으로 나왔다면 이것과 연관해서는 당연히 연상상, 짝짓기 매매법상 포스코 케미칼을 연상하시면 됩니다. 오늘 시총 상위 종목의 관심 종목은 누가 뭐라 그래도 포스코홀딩스였네요. 육 퍼센트나 올랐고 왜 올랐는지를 찾아보면 어, 리튬 재료구나 알 수 있고요. 포스코케미칼 어, 아주 조금 영 점 이 올랐고, 고려아연 어, 같은 광물업체로 올랐고, 그럼 오늘 오른 거는 사실은 뭐 볼 것도 별로 없다. 어, 다, 거의 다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수가 일 점 오 퍼센트 떨어지면 평균값이 일 점 오 퍼센트니까 웬만한 대형주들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 떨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은 삼성전자 다음 거래되는 거를 봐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에스엠이 원래 거래대금이 많은가요? 그렇지 않죠. 그럼 에스엠은 오늘 거래가 많이 된 거죠. 그래서 와, 에스엠 장난 아니게 올랐다 이렇게 올란 이유는 어, 지분이 붙었기 때문이죠. 지분 경쟁이. 그래서 에스엠의 최대 주주인 수만 오너, 근데 카카오가 원래 이 대 주주로 등극한다는 재료가 나왔었고, 그리고 다시 하이브가 한 칠천억 정도 들여서 어, 나 공개매수 만 이천 원에 할게. 근데 거기에 한 번 또 들어가는 거예요. 그 공개매수 할게 해서 끝난 게 아니라 어 그러면 씨제이이엔엠 끌어들여서 한번 제대로 붙어볼까? 뭐 이런 기사들이 나오면서 에스엠을 두고 지분 경쟁의 재료들이 계속 나오면서 오늘 주가가 한 번 더 오르면서 십이만 이천육백 원까지 올랐네요. 그래서 꼭 이 에스엠을 사라 마라가 아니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전반적으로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지분 경쟁이 붙으면 사실은 주가는 올라가기 마련이고요. 그리고 지분 경쟁이 붙었을 때 특히 지분 경쟁을 하는 회사들이 그 대상이 되는 회사보다 덩어리가 큰 애들이면 당연히 자금력이 있으니까 실제 굉장히 좋은 재료가 되는데, 지금 이 에스엠의 경우에 하이브 그리고 카카오, 씨제이이엔엠 다 에스엠보다 시총이 훨씬 큰 애들이죠. 그래서 좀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대금 상위에서는 에스엠, 그리고 또 에스엠 씨엔씨도 같은 에스엠 그룹주죠. 거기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요즘에 이차 전지 쪽에서 가장 잘 나가는 지주회사, 사업회사, 그 중에서 사업회사에는 에코프로가 또 신고가 뚫고 빵빵 치고 나가는데 오늘 같은 장에서도 팔 퍼센트 상승. 샌즈랩 같은 경우는 오늘 신규 상장된 종목이에요. 여기까지 거래대금 보고 뭐 에스엠에서 지분 경쟁 붙었을 때 주가 흐름 설명드렸으니까 뭐 그거를 공부 종목으로 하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 보면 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영양가 없다, 먹을 게 없다라는 말 할 때가 딱 오늘이네요. 왜냐면 상한가 종목, 스펙 종목 빼면은 일단 상한가가 한 종목도 없고요. 스펙 종목 빼면 상한가가 한 종목도 없고, 그리고 탑 삼십의 상승률이 육 퍼센트대예요. 육 퍼센트대면 차 뛰고 포 뛰고 거래대금 뛰고 못 뛰고 하면은 먹을 것도 없던 날이다. 오늘은 단기 매매도 먹을 게 없고, 또 중장기 투자는 오버나이트로 쭉 가져갔을 테니까 중장기 투자자도 손실, 단기 매매도 손실, 어떤 음선 나왔던 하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도 그래도 뭐 좀 의미 있는 종목들이 있네요. 저는 에이디칩스가 오늘 좀 의미가 있었어요. 상승률이 높아서도 있지만 최근 반도체주에서 시스템 반도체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AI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그런데 에이디칩스가 사실은 시스템 반도체 이미지가 굉장히 강한 종목이죠. 에이디칩스, 어보브 반도체 뭐 이런 애들이 시스템 반도체에서 이미지가 굉장히 강한 애들이에요. 또 그리고 만약에 좀 시총이 좀 큰 애들 중에는 디비하이텍이나 엘엑스세미콘 뭐 이런 애들이 좀 시스템 반도체 이미지가 강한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에이디칩스의 상승에서 반도체 관련주, 특히 시스템 반도체 또는 AI 반도체의 상승을 예상할 수 있으니까 한번 공부해보자. 이 정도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원래 하던 대로 시가총액 상위, 거래대금 상위, 상승률 상위 봤고요. 오늘 하락률 쪽 한번 보고 싶어요. 그 이유는 그동안 장을 주도했던 AI 관련주들이 오늘 많이 하락이 나왔는데요. 예를 들면은 뭐 솔트룩스나 어, 마인즈랩, 뭐 비트나인이나 브리지텍, 알체라, 오브젠 뭐 이런 종목들이, 셀바스 AI 이런 종목들이 거의 뭐 칠 퍼센트에서 막 십 퍼센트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어제 오늘 기사 중에 그런 기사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올해 들어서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폭등한 AI 관련주들, 적자 기업들인데 초고평가, 뭐 거품주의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성장주의 시초격인 초기 상태에서는 적자 기업이 대다수예요. 그거는 여태까지 제약바이오도 그랬었고 플랫폼 사업도 그랬었고 전기차 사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이나 전기차들이 실적이 나오고 수익이 나고 있지, 원래 전기차의 상승은 이천십팔 년에 시작했었거든요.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 오 년 전에 전기차가 움직였을 때는 테슬라는 말할 것도 없었고요. 어, 테슬라에 납품하는 거의 모든 전기차 부품주들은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런 중소형주들, AI 관련 중소형주들 뭐 천억, 이천억, 삼천억, 사천억짜리들이 적자를 지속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한 비판은 어찌 보면 주식을 좀 잘 모르는 사람들이 비판, 거기다가 뭐 적자 지속 기업은 관리 종목도 될 수 있잖아. 어, 그거는 기술상장 기업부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비판이니까 일단 그거는 차치하고, 어, 그러면 AI 관련주가 떨어진 이유가 AI 산업에 대한 악재나 AI 산업이 앞으로 성장성이 없어라는 거라면 모르겠는데, 어, AI 관련주는 그냥 뭐 적자 기업이니까 거품이야 라는 악재였다면 저는 그건 단발성 악재로 끝날 확률이 높다. 어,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전 세계에서 지금 탄소 규제 때문에 전기차를 꼭 해야 돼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아니야, 아니야 전기차 하지 마 이러면 전기차의 큰 악재가 되는 거죠. 근데 전기차 뭐 맨날 오르냐 안 돼, 이거는 악재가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전 세계 뭐 대통령들이 모여갖고 뭐 지이십 정상회담 같은 데서 야, 인간의 존엄성을 생각해서 더 이상 human AI 이런 거는 휴먼도 아니고 가짜, 가짜 휴먼 아니냐 뭐 이러면서 AI 산업을 아예 발전시키면 안 된다라고 결의를 했다. 그러면 뭐 올 하한가가 맞겠죠. 근데 단순히 어, 거품이래. 그 거품은 누가 판단하는 거나요? 어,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냥 단순히 거품이라는 건 큰 악재가 아니라고 보고, AI 산업이 앞으로 성장 산업으로 계속 발전할 것이냐 아니냐를 지켜봐야 되는데, 지금 현재 미국에서의 챗지피티 플러스 어, 구글에서의 AI 검색 기능까지 같이 어, 결합해서 이렇게 두 개의 구글과 엠에스의 전쟁, 챗 AI 전쟁을 예상을 해본다면 올해 가장 큰 화두는 에이아이다. 그거는 일월 달에서 끝날 재료가 아니고 어, 상반기, 하반기에 계속 지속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할게요.
치킨이요!
아, winner winner chicken dinner?
네. <laughs>
<laughs> 어, 제가 winner winner chicken dinner 어제 설명드렸죠. 자, 오늘 Winner winner chicken dinner. 당첨자들 맛있게 치킨 드세요. 일단 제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어제 마감 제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세 분한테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이십오억님, 백억 부자 전에 일 차 목표로 이십오억을 달았나 본데, 어, 목표를 세우셨나 본데, 어, 이십오억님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써 있어서 이세무사님의 매매법 인사이트 너무 감사합니다. 어, 작년 초에 멤버십 탈퇴했다가 다시 회원 등록도 하고 열심히 할게요. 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밑에 뭐 삐소리 이거는 라이씨가 잘 보고 반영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김미님, 어, 어, 김미님이 제가 보자마자 바로 캡처했는데, 어, 세무사님 상봉이 엄마입니다. 어, 진짜 이름이 상봉이네요. 상봉이가 너무 기뻐하네요. 어우, 너무 기뻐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뭐 운 좋게 아홉 개 맞췄다고 하시는데 뭐 운이 아니에요. 운도 실력입니다. 그리고 뭐 어쨌든 최종 결과는 아니었으니까 당연히 치킨 선물 드리고요. 뭐 최종 결과가 아쉽게 나오더라도 다음번에 또 재도전 하시면 되고, 응원합니다. 상봉이 엄마. 자, 그 다음 스노우 일구육구님, 생년월일이 천구백육십구 년이라는 거 아이디에서 다 나오시네요. 음, 그래서 스노우 눈을 좋아하시는, 자, 그래서 음, 이세무사님 뭐 이렇게 좀 아이들 이야기 써놓고 애를 놓고 오는데 눈물이 앞을 가려 운전을 못하고 한참을 있다가 왔네요. 아이고, 어머니 마음 우리 모두 공감하잖아요. 그래서 좀 보자마자 아, 치킨으로 기분 전환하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수익 많이 내셔서 학원비에 많이 보탬 되면 되겠네요. 학원비 벌어야겠어요. 이렇게 손을 써주셨으니까. 자, 그 다음 이제 어제 우리 김한결 팀장님하고 어, 라인님하고 둘이 우리 회사 보험 영상 교통사고 합의금 이천이십사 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 영상에 사실 댓글을 스무 분 정도밖에 안 달아주셨어요. 저 제 영상에는 매일 백 개가 넘잖아요. 그래서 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사실 치킨을 노리는 분들이라면 제 영상이 아닌 영상에 다는 게 더 유리하다는 걸 아셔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많이 드리는데, 그래서 오늘도 세 분이나 드립니다. 얼마나 짭짤한 경쟁률이에요. 그죠? 어, 세 분 드립니다. 어, 말짱구슬님, 자동차 보험에 대한 상식 원 플러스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말짱구슬님은 한번 드렸던 거로 기억하는데 또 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좀 다른 모든 영상에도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우리 카페에서도 또 이렇게 글을, 좋은 글을 많이 써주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한미르님, 귀에 쏙쏙 들어오는 한결님의 좋은 설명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슈퍼개미님, 와, 너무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머리에 쏙쏙 입력이 잘 되네요. 김 팀장님, 라이씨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 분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에 세 분, 보험 영상에 세 분, 이렇게 여섯 분을 winner winner chicken dinner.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첫 번째 주까지만 하겠습니다. 제가 또 바로 팔 일호 모니터 가서 영상 찍어야 되니까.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싫어. 나 반항하고 싶어. 안 화이팅.
화이팅! 대표님, 지인이 집을 팔았는데 양도세 폭탄을 맞았.
밸런스 tax 있잖아.
월급 받은 걸로 주식 투자 배우고 싶은데요.
뭐 어쩌라고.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 있잖아.
재무설계 좀 받고 싶은데요.
밸런스 에셋 있잖아.
친구가 구독자인데 종목 추천해주시는 거 영상이나 자료 좀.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하면 돼.
대표님, 저 하는 일에 비해 월급이
잠깐만. 라이씨, 메리 크리스마스. 이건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많은 것 같아서 저도 선물 준비했어요.
엥?
이정윤 세무사의 장중시황은 밸런스투자아카데미 텔레그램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열한 시 삼십 분 현재 거래소 마이너스 일 점 일이 퍼센트 하락, 코스닥 마이너스 영 점 오구 퍼센트 하락으로 양시장 모두 하락하고 있으며 봉의 형태는 시초가를 지키지 못한 음선입니다. 전일 미증시에서 씨피아이 발표는 다소 높게 나왔지만 미증시 큰 타격 없이 혼조세 마감했는데 우리 증시는 보합권 출발 후 음선으로 장중 내내 원웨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금리 인상에 상단이 올라갈 확률과 연내 금리 인하가 없을 확률이 높아졌다는 실망 매물이 아닌가 해석하고 있습니다. 거래소 지수 기준 이천사백을 지켰으면 하는데 지금 지수는 이천사백삼십팔 포인트로 아직은 조금 여유가 있는 상황입니다. 여전히 거래소 지수는 이천사백, 이천오백 박스 구간을 지키고 있습니다. 거래소 대형주를 보면 포스코홀딩스가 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 이에 따라 동국제강, 고려아연, 현대제철 등 철강주들 동반 상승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강세에 엘지에너지솔루션 이 퍼센트 강세 보이고 있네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지수 관련 대형주 전체적으로 하락하고 있으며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한국항공우주, 에스케이아이이테크, 넷마블 등 오 퍼센트대 하락 나오고 있는 힘든 하루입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도 테슬라 강세 영향으로 이차전지의 상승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는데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천보, 성일하이텍 등 동반 상승 보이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계속 가나요? 라는 질문 정말 많이 받는데 종목이 바뀔 뿐 이차전지 테마는 최근 오 년 내내 가장 강한 상승 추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의 유일한 테마로 보이네요. 전체 종목 상승률을 보면 오늘 신규 상장한 샌즈랩이 상승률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상한가 한 종목 없이 탑 삼십이 오 퍼센트대 상승을 보이고 있는 취약한 하루입니다. 오늘 같은 날은 단기 매매에 큰 욕심을 부리면 손실이 누적될 수 있다는 것도 명심하시고요. 작년까지는 씨피아이 발표는 두려움이었는데 이번에는 그나마 실망감으로 바뀌었지만 어제까지는 기대감이었다는 점에서 악재가 호재로 점점 전환되어 가고 있는 작년과 다른 올해를 살짝 또 느껴봅니다. 오늘의 한 줄평, 이천사백을 사수하라. 모두의 성공투자 파이팅!